안녕하세요. 캠핑클라우드 뽀식입니다. 자, 오늘 차량은요, 따끈따끈한 신형 쿨맨, 예, 쿨맨이에요. 그러니까 렉스턴 스포츠 칸이 쿨맨으로 바뀌었잖아요. 예, 그래서 쿨맨이고요. 지금 이 고객님께서는 여기에서 뭐 캠핑을 하거나 이럴 용도는 아니세요. 아니고 외부로 출장을 좀 많이 다니시는데 이제 잠자고 하면 여관비도 들어가고 하니까 여름 때 가끔 잠 주무시고 꼬리 텐트 치시고 그렇게 생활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전기장치라든지 이런 내부 내용은 없어요. 그냥 들어오만 하신 거고, 이런 데는 수납을 만들어 달라고 하신 거는 이제 각종 공구나 뭐 이런 거 용품들 좀 수납하기 위해서, 예, 그렇게 제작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게 지금 차 나올 때 보통 이런 하드탑 씌우시잖아요. 뭐 와일드칸 뭐 이런 지금 하드탑인데, 이 탑이 낮다 보니까 이 서랍을 이제 이 휠 하우스에 맞춰서 올리다 보면 앉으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낮게 한 뼘도 안 돼요. 이 정도예요. 예, 이 정도. 높이는, 총 높이는 150이고 서랍 높이는 한 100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서랍이 낮지만 그래도 웬만한 건 수납이 다 가능해요. 예, 서랍 길이는 1200. 그래서 이렇게 칸막이 껴서 이렇게 용품들 수납하시면 돼요. 예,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 칸, 그러니까 쿨맨 같은 경우에 저 앞에서 요 뒤에까지 길이가 한 1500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요 뒤에 확장판 이렇게 만들어서 꽂으시면 1800까지 이제 나오니까 이렇게 해서 꼬리 텐트 치고, 예, 쉬실 예정이에요. 예, 그러면 충분한 길이가, 예, 다 나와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요 확장판은 지금 나눠서 하려다가 이렇게 하는 게 더 튼튼하고 일체감이 있어 보여서 이런 형태로 제작을 했고요. 이 판은 여기서 서랍에다 넣으면 이렇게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닫으시면 돼요.
예, 그리고 항상 제가 여기 접는 거 요거 만들고 있죠. 자, 제가 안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저 앞에 정면에 캠핑클라우드 하고 저 마크랑 저 선반은 고객님이 요청해서, 예, 그냥 장착해 드렸고요. 예, 그리고 이제 올라가면 만약에 이거를 이제 높이를 휠하우스에 맞췄다 하면은 여기 제 머리가 닿겠죠. 근데 지금 모자 벗으면 딱이에요. 근데 여기 고객님은 좀 키가 조금 작으셔가지고 닿지 않으실 거예요. 저는 딱 닿아요. 지금 딱 맞아요. 예, 이렇게. 그리고 이쪽은 이제 여기 수납이 길잖아요. 이렇게 길잖아요. 길고 이쪽에 보면 여기 수납이 좀 짧아요. 그 이유는 여기 휠하우스 부분에 칸이나 쿨맨 같은 경우에 휠하우스 옆으로 이렇게 요소수에 그쪽 넣는 부분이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어서 거기까지 맞춰야 돼요. 그래서 이쪽은 길고 이쪽은 짧아요. 예. 그래서 이쪽 안쪽에는 넓은 수납, 예, 그냥 안에 뻥 뚫어놨어요. 이쪽도 마찬가지고 이쪽도 수납. 네. 그리고 이쪽 뒤에 부분도 수납인데 이제 위로도 열고 밑으로도 열잖아요. 그래서 널찌감치 쓰실 수 있지만 요 문짝이 짧은 이유가 여기가 이제 각이 지다 보니까 문을 한 번에 만들면 여기서 걸려서 안 열려요. 그래서 문을 자른 거예요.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열고 이렇게. 예, 그래서 여기도 깊기 때문에 웬만한 수납이 다 가능해요. 예, 그래서 요런 하드탑 같은 경우에 지금 전기장치도 안 했고 깔끔하게 그냥 이렇게 선반해서 이 높이는 이제 밥상식으로 밥상 높이 맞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앉아서 잠깐 쉬실 때 뭐 차라도 한잔 하시라고, 예, 이렇게 만든 거고요. 자, 뭐 캠퍼탑이나 아니면 새로운 거 가져오셔서 요청하신 대로 커스텀으로 하게 되면 기간이 좀 걸려요. 왜냐면 도면 그리는 작업도 필요하고 뭐 다 재서 일일이 해야 되겠지만 지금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하루 만에 끝나요. 예, 하루 만에 끝나니까, 예, 많이들 의뢰 주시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릴게요. 제가 항상 말을 안 하는데, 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캠핑클라우드 뽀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